이거 해볼게. Z가 복소수, G가 얘라고 줬잖아, 그치? 그러면 A 플러스 BI, I로 곱해봐. AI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지. 그치? I로 곱하고 근데 바에서 곱하는 거니까 미안해. 이렇게 되지. 그래서 A랑 B랑 같을 수밖에 없잖아. 그치? 그럼 이렇게 고쳐봐. A 플러스 AI로. 그치? 그러면 요거 A로 잠깐 묶어볼게. 1 플러스 I 이렇게 되지. 그럼 Z를 제곱해봐. A제곱 플러스 1 플러스 I의 제곱이니까 A제곱 2i. 그치? 이렇게 되고 Z의 4승 한번 해볼게. A의 4승 4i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붙지? 마이너스 4a의 4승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얘는 음수다. 맞는 거지? 오케이. 그 다음에 니은 해볼게. Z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은 0이냐? 이걸 물어보고 있잖아. 그러면 A 이거 이렇게. 그러면 바는 이거의 바는 여기다 음수 붙인 거잖아. 그치? 이렇게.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적으면 0이다. 맞지? 그래서 얘는 맞는 거야. 기역 니은은 쉽지? 그럼 디귿도 별로 안 어렵지? 봐봐. Z에서 Z bar 이렇게 쓰면 양변의 Z로 나누게 문제에서 요 문제에서 요 꼴로 바꾸는 거야. 그치? 그러면 얘는 i분의 1이지. I, i 곱해서 풀면 마이너스 i겠네. 그치? 요걸 이용하면 마이너스 i 플러스 2 마이너스 i의 제곱 3 마이너스 i 3승 4 마이너스 i의 4승. 사실 요 정도만 적어도 되는데 혹시 모를까봐 한번 적어볼게. 그 다음에 6 i의 6승 7 i의 7승 8 마이너스 i의 8승 요렇게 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i, 여기는 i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i의 제곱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1이잖아. 그치? 마이너스 2. 얘는 i의 3승인데 이게 마이너스 i인데 여기 i 4 마이너스 붙었지? 그치? 그러면 플러스로 바뀌어서 3i, 얘는 4 이렇게 되지. 그러면 2 플러스 2i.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잖아. 그치? 똑같잖아. 해봐봐. 그러면 이 똑같은 게 몇 개 있는 거야? 100개인데 4개씩 끊었잖아. 그러면 몇 개 있어? 25개? 이렇게. 그러면 50 플러스 5, 50i지. 그래서 얘는 틀렸어. 그래서 긴이다. 이렇게 할만하지? 요거 해볼게. 최고차항 계수를 줬어. 근데 최소값이 마이너스 2야. 축방은 모르잖아. 그러면 1 적고 x-k의 제곱 적고 마이너스 2라고 적으면 되지. 그러면 x-k 제곱 마이너스 2가 1이 되는 두 근이잖아. 그러면 x제곱 2kx k제곱 마이너스 3은 0이지. 그러면 이걸 하면 두 근의 곱 적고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은 3이다. 그치? 두 근의 합은 얼마야? 2k. 두 근의 곱은 k제곱 마이너스 3. 그럼 여기 적어볼게. K제곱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2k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k제곱 플러스 6은 3이다. 그치? 그러면 2k제곱 플러스 6은 3k제곱 마이너스 9다. 그러면 k제곱은 15다. 이렇게 나와. 근데 여기서는 0이 되는 두 근의 제곱의 합을 물어봤잖아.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kx k제곱 마이너스 2는 0이지. 그러면 제곱의 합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2알파 베타. 그러면 4k제곱 마이너스 2k제곱 마이너스 2를 구하라는 거잖아. 그럼 2k제곱 플러스 4, k제곱은 15니까 여기다 넣으면 34다. 이렇게 나오지. 요거까지는 할만해. 그치? 그 다음에 요걸로 넘어가 볼게. 이거를 A로 치환을 좀 해볼게. 이거 많이 보던 거잖아. 그럼 A 3승은 마이너스 1이야. 요거 제곱하면 얼마야? 여기가 어떤 관계야? 그러니까 얘가 오메가라고 하면 이게 오메가 바인 관계이긴 하잖아. 그치? 그러면 이거잖아, 이거. 아이고. 외우고 있지? 이거. 한번 해줄까? 제곱을 해봐. 4, 1, 마이너스 3, 2루트 3i. 그치? 그러면 약분까지 하면 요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요거는 b잖아. B라고 한번 해볼게. B라고 하면 b의 3승은 얼마인 거야? 1인 거지. 이거 외우고 있지? 그러니까 봐봐. fn은 a의 n승, 그 다음에 b의 n승 요렇게 되잖아. 그러면 봐봐. A가 2, 1-3i, b는 2-1 마이너스 이렇게. 여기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붙인 거지. 그치? 그러면 1부터 넣어봐. 응. N은 적었으니까 1 넣으면 a 더하기 b는 0이지. 어때? 두 개 더하면 0이잖아. 2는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0이 안 되지, 그치? 3을 넣어봐. 이거 근데 a의 3승은 얼마라 그랬어? 마이너스 1이라며. B의 3승은 1이라며. 그럼 두 개 더하면 얼마? 0. 이렇게. 4승은 a의 4승 더하기 b의 4승은 0 안 되지? 그치? 이거 제곱해줘. 안 해줘도 알지? 그래서 지금 보면 홀수만이야, 홀수만. 홀수만 다 0으로 바뀌지? 그치? 그러면 홀수의 개수 몇 개야? 100이야? 50개. 이렇게. 그치? 넘어갈게. 이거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fx2 x 마이너스 2분의 k, 그치? 제곱 쓰고 마이너스 2분의 k제곱 k 플러스 2 이렇게 적어볼게. 근데 봐봐, 여기 범위가 있어. 2분의 k 이렇게. 근데 이 범위가 어딘지 모르잖아, 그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배웠어? 중학교 때? 이렇게 세 개로 나눠야 되지. 봐봐, 마이너스 2, 1 여기 수도 있고 마이너스 2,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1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나오지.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최소값은 1을 넣었을 때잖아, 그치? 그러면 F1을 넣으면 2, 2k 플러스 k 플러스 2인데 마이너스 k 플러스 4가 마이너스 2여야 돼. 그러면 k는 얼마여야 돼? 6이어야 되거든? 그러면 이 범위가 이렇게 요걸 만족시켜야 돼. K가 2보다 클 때, k 6 만족하네? 이건 되고, 요 범위는 k가 요 사이일 때 보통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붙이지? 그러면 마이너스 4, k 2 이렇게 요 범위일 때는 요거일 때가 최소값이야. 그러면 요게 마이너스 2여야 되거든? 그러면 양변에 2를 곱해서 풀어볼게. 이렇게 되지. 그러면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8은 0, k 마이너스 4, k 플러스 2는 0이야. 그럼 k는 4 또는 일단 4 범위 밖이야. K는 마이너스 2 되네. 요렇게. 그 다음에 2분의 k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k가 마이너스 4보다 작을 때 최소값은 얼마를 넣었을 때야? 마이너스 2를 넣었을 때지. 마이너스 2를 여기다 넣는 게 편하니까 여기다 넣을게. 마이너스 2를 넣으면 8, 4k, k, 2. 그러면 5k 플러스 10이 얼마야? 마이너스 2. 5k는 마이너스 12. K는 마이너스 5분의 12. 그치? 근데 요건 범위 바뀌지. 요건 안 돼. 이렇게 두 개 될 수 있네. 그치? 어? 잠깐만. 요 범위지? 그치? 요렇게. 요건 요 범위지? 요렇게. 응. 그래. 그 다음에 최대값 구하라. 최대값이 m이래. 그러면 봐봐. 여기서 최대값은 마이너스 2를 넣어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2를 넣으면 2, 4 플러스 4k, k 플러스 2. 그치? 그러면 5k 플러스 10. 여기다 6을 넣어봐. 그럼 얼마야? 40. 이렇게 되네. 그치? 그 다음에 요걸로 해볼게. K가 마이너스 2였잖아. 그래서 최대값은 마이너스 2가 큰지 1이 큰지 모르지. 그러면 뭐가 더 크겠어? 넣어봐서 비교를 해봐야 되거든? 그치? 그러면 봐봐.
요거에 최대값 물어봤으니까 하긴 해야 되네. 안 할 방법을 생각을 했는데 어쩔 수가 없어. 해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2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럼 요 간격은 1이고 요 간격은 2지. 여기에 더 높겠지. 그래서 해보면 1을 넣어볼게. 1을 넣은 게 최대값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1을 저기다 넣으면 2, 2k 플러스 k 플러스 2야. 그럼 마이너스 k 플러스 4인데 k가 마이너스 2 넣으면 최대값은 6이야. 그치? 그러면 이거는 k제곱 4 더하기 6이라서 10인 거고 이게 더 크겠지 당연히. 그러면 최대값은 얼마야? 40이고 k제곱은 36이잖아. 그러면 두 개 더하면 76. 이게 더 크지? 이거보다. 그래서 답은 76. 이렇게 되는 거야. 넘어갈게. 이거 가볼게. 13번. 한 변의 길이가 12야. 그치? 2차 함수의 일부고 여기가 3이래. 12고 준 걸 이용할게. 그러면 어디를 원점으로 두는 게 좋겠어? 일단 여기를 원점으로 둘게. 상관이 없거든? 그러면 여기는 y좌표는 확실해. 여기가 12잖아. y는 12. 여기는 9잖아. 그치? 그럼 여기는 12니까 여기가 몇이야? 12,9라고 할게. 그러면 fx는 이렇게 써볼게. 꼭지점의 좌표를 모르니까 k라고 둘게. x-k의 제곱은 얼마? 12. 플러스 12. 그치? 근데 이게 0,0도 지나고 12,9로 지나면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지? 0 넣으면 이렇게 0을 지나고 12를 넣으면 이렇게 9를 지난다. 이렇게. 그러면 적당껏 연립을 해야 되거든? 그러면 뭘 넣은 게 좋을까? AK의 제곱은 마이너스 12지. 그러면 여기는 K 보이고 여기 A 혼자니까 A는 K제곱분의 12라고 적을게. K제곱분의 마이너스 12, 12 마이너스 K의 제곱은 마이너스 3이다. 그치? 플러스 플러스 바꾸고 4, 4 바꿀게. 4, 12 마이너스 K의 제곱은 K의 제곱. 이거 풀어서 계산해도 되는데 나 그냥 이렇게 할게. 2, 12 마이너스 K는 K이거나 맞잖아. 2, 12 양변에 루트를 씌운다는 거야. 마이너스 K여도 되지. 그러면 2차식으로 안 풀고 1차식으로 풀어도 되잖아. 이러면 K야. 그러면 3K는 24라서 K는 8이 돼. 요런 경우는 봐봐. 24 마이너스 2K가 마이너스 K야. 그치? 이러면 K가 24가 돼. 근데 K 24 말이 안 되지. 왜냐면 여기가 24인 게 말이 안 되잖아. 여기 길이가 12밖에 안 되는데. 그러면 K는 8이잖아. 그치? K는 8이야. 그러면 K는 8 대신 여기다 넣으면 A, 그 다음에 64는 12. 그러면 A는 64분의 12야. 마이너스. 그러면 4, 16, 4. 그러면 16분의 3 x 마이너스 8의 제곱 플러스 12가 돼. 그치? 그러면 PD의 길이를 물어봤어. 근데 아, 이게 필요 없구나. 최고차항이. 그치? 여기가 8이니까 여기가 8일 거 아니야. 그치? 여기는 4. 그래서 2번. 여기 답이지? 그래. 그 다음에 요거 해볼게. 봐봐. 최고차항 비교해볼게. 다항식이잖아. 여기가 2차가 곱해져 있어. 근데 왜 여기 만약에 1차여봐. 1차 곱하기 2차는 3차야. 근데 여기가 1차면 1차의 제곱은 얼마야? 2차잖아. 말이 안 되지. 어때? 2차 같지? 여기 2차여봐. 그럼 곱하면 4차지. 우변, 좌변 봐봐. 여기 2차 봐. <coughs> 미안. 제곱하면 4차지. <coughs> 그러면 아이고 2차지. 그래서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물어보긴 했는데 이건 좀 해봐야겠지. 만약에 fx가 ax의 제곱으로 시작하면 요거의 최고차항은 a가 되겠네. 그치? 얘는 이거의 제곱하면 a제곱 x의 4승이 되겠네. 그럼 a제곱이랑 a랑 같아야 되니까 a 최고차항은 1이겠네. 이렇게. 그래서 최고차항은 1인 걸 알았어. 그러면 이렇게 알아놓고 뭔가 이거를 설마 이렇게 내림차순을 해서 다 넣기는 오바잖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잘 보면 요거 살짝 지워볼게. 요게 인수분해가 될 것 같지? 잠깐, 오, 잠깐만. 요게 인수분해가 될 것 같지? 그치? 그러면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 Fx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fx 마이너스 x제곱 3x 플러스 1 하거든요. 그러면 얘가 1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 fx fx 이렇게 쓴다는 얘기야. 그러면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돼야 되고 얘가 마이너스여야 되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플러스 해봐. 이거 두 개 더하면 어때? 얘가 되지. 그러면 fx 플러스 1 이거나 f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 이거나 는 0. 그러면 fx는 뭐겠어? X제곱 3x 플러스 1. 이게 fx겠네. 그럼 판별식 한번 써볼게. 기역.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지? 그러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맞지? 그 다음에 니은 해볼게. 기역, 니은 fx-1을 x-2로 나눈 나머지가 5냐 이 말이지. 그러면 여기다 2 대입하면 되지. 여기다 x에다 2 대입하면 f1이 5냐 이런 질문이잖아. 그러면 f1을 여기다 넣어봐. 그러면 1을 넣으면 1 더하기 3 더하기 1은 얼마야? 5다. 그럼 맞는 거네. 그치? 디귿 해볼게. 디귿은 교점의 개수. 그러면 그냥 이거는 그냥 해야겠지, 그치? X 디귿 해볼게. x-2. 그러면 x 대신 x-2를 넣으면 x-2의 제곱 3 x-2 플러스 1이겠네. 전개하면 x제곱 4x 플러스 4 3x 마이너스 6 플러스 1이겠지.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1 일단 그 다음에 x 플러스 1을 한번 해볼게. 그러면 넣어보면 x 플러스 1의 제곱 3x 플러스 1 플러스 1이지. 그러면 x제곱 2x 플러스 1 플러스 3x 플러스 4 요거까지 합쳐서 계산할게. 그냥 전개한 거야. X제곱 5x 플러스 5. 그러면 여기다 곱하기 2가 돼 있지? 조심하고. 곱하기 2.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2x제곱 플러스 10x 플러스 10. 그러면 x제곱 플러스 11x 플러스 11. 요거의 교점의 개수니까 b제곱 마이너스 4ac 해봐. 0보다 크지? 그러면 교점의 개수는 두 개이다. 맞지? 그래서 기니디 요렇게. 15번 봐봐. 요렇게 돼 있지? 그러면 n이 여기에 들어있잖아. 그러면 A1, A2 순서대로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 n 대신에 그러면 2의 2m 제곱인 거잖아. 그치? 그러면 이거 약수는 2의 0승, 2의 1승, 2의 2승 쭉쭉 해서 2의 2m승까지, 그치? 그러면 여기다 넣으라는 거잖아. i의 2의 0승, i의 2의 1승, i의 2의 2승, i의 2의 3승 이런 식으로 쭉 적어서 i의 2의 2m승. 그러면 얘는 4잖아. 그럼 얘는 1이지. 얘는 8이잖아. 얘도 1이지. 얘는 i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 얘는 1, 2의 0승이 1이지. 2의 0제곱이 1인 거 알지? 그러면 i 이렇게 되지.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쭉 1이잖아. 그러면 봐봐. 2의 2승, 2의 3승. 요거 개수를 세면 되지. 2부터 어디까지? 2m까지. 그러면 봐봐. 2부터 2m까지 몇 개야? 2m에서 2 뺀 다음에 1 더하라 그랬지. 그러면 2m-1개 있는 거잖아. 2m-1개. 그러면 1이 2m-1개가 있고 그 다음에 i-1 이렇게 있는 거지. 그치? 그러면 2m-2가 되겠고 여기 i. 이게 실수 부분이지. 이게 허수 부분이고. 그러니까 허수 부분 1인 거지. 그치? 그러면 k는 얼마겠어? K는 1. 허수 부분 1. 그러면 GM은 2m-2겠네. 그러면 두 개 더하면 요거다. 이렇게 풀면 되겠지? 그 다음 요거 갈게. Fx의 꼭지점의 좌표는 A에 관계없이 항상 위에 있냐. 그러면 일단 꼭지점의 좌표 구해야겠지? x-3의 제곱 마이너스 9m의 제곱까지 해야 되니까 여기 바로 적을게. 그래서 4a의 제곱 플러스 2a. 그치? 그러면 꼭지점은 3,4a 제곱 플러스 2a. 그치? 여기 대입해볼게. 그러면 4, 4a 제곱 마이너스 2a. 맞지?
3을 대입하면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가 항상 그 위에 있냐? 맞을까? 3a 넣으면 이렇게. 뭘 안 적었구나. 3a, 4a 제곱 플러스 2a. 큰일 날 뻔. 여기. 그치? 그러면 3a를 넣어야지. 그러면 4a. 그러면 4a 제곱 2a. 기역부터 틀렸나 해서 한번 봤어. 근데 기역은 맞는 거지, 그래서? 그러면 최소값을 m이라고 할 때 이랬으니까 니은 한번 볼게. 최소값은 이게 최소값이잖아, 그치? 그러면 m이라고 적고 4a제곱 플러스 2a가 최소값이야, 그치? 그러면 4a제곱 플러스 2분의 a, 이거 반의 제곱 한 번에 할 수 있으면 한 번에 해도 돼. 이렇게. 그 다음에 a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지. 그러면 여기가 a에 대한 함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거고, 아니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1부터야. 1은 여기 있네. 2. 그러면 1일 때가 최소지, 1. 그러면 1 여기다 넣으면 얼마야? 6이지, 6. 그래서 이건 완전 틀렸네. 숫자가 완전 틀렸지? 뭐 이거는 기울기 아닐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뭐 되는 게 없잖아. 그치? 이거를. 그러면 그냥 일단 fx 전개하라는 식이거든. 6을 넣고 뭐 3을 넣고 전개하라는 건데 그게 제일 편한, 그치? 뭐 방법이 없잖아. 그러면 이거 잠깐 전개해볼게. 1-fa, f6, 그 다음에 f3, a f3, 마이너스 f3 플러스 3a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러면 얘는 a-1 f3. 그치? 전개에서 뭐 없어지는 게 요거 없어지나 했더니 없어지는 게 없지? 그러면 그냥 6 넣고 3 넣게 먼저 넣는 게 낫겠다. 그치? 6을 넣으면 F6, 36a, 13a 제곱 플러스 2a, 여기다 3을 넣을게. 9, 3을 넣으면 18a, 13a 제곱 플러스 2a. 빼면 얘 없어지지. 그럼 빼면 27, 여기서 빼면 18, 마이너스 18a 이렇게 되고 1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네. 그치? 여기서 3 넣은 거를 그대로 이거 적을게.
3 넣은 거 적으면 9, 18a 마이너스 13a 제곱 마이너스 2a 이렇게 적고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 맞지? 3a를 여기다 넣어. 그치? 9a의 제곱 마이너스 18a 13a 제곱 플러스 2a. 응. 그러는데 요거 사라지는구나. 그치? 요것도 사라지는구나. 응. 그래? 그러면 11 마이너스 a 27 마이너스 18a 플러스 9a 제곱만 남는구나. 요식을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다른 함수로 줄게. GA라고 할게. A의 함수. 그러면 GA가 항상 0보다 크냐는 거잖아. 요 범위에서. 그치? 그러면 요거를 살짝 내려서 한번 풀어볼게. 요거니까 요거를 살짝 내려서 풀어보면 27 마이너스 18a 마이너스 27a 플러스 18a 제곱 9a 제곱, 그치? 그러면 요거 정리하면 봐봐. 16번 해볼게. 이렇게 됐어. 그러면 fx는 x-3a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9a 제곱 해야 되니까 4a 제곱 플러스 2a지. 그러면 3a, 4a 제곱 플러스 2a지. 그러면 a에 관계없이 항상 직선 위에 있는지 보면 3a를 넣어. 4a, 4a 제곱 마이너스 2a니까 4a 제곱 2a. 그래서 맞는 거네, 그치? 이거 같게 최소값을 m이라고 할 때, 근데 최소값은 얘 자체잖아, 그치? 그러면 얘 축방이 얼마야? 마이너스 2a분의 하면 4분의 1이잖아. 마이너스 4분의 1, 그치? 축방? 축방 꼭지점의 좌표 그냥 바로 하고 1에서부터 2 사이면 여기랑 여기 사이인 거잖아. 그러면 최소값은 1을 넣었을 때가 최소값이겠네. m에 대한, 그치? 그러면 1을 여기다 넣으면 얼마야? 4 더하기 2니까 6이네. 그래서 얘는 틀렸지. 6이어야 되니까. 그렇고 지울게 잠깐. 디귿 해볼게. 얘를 물어봤잖아. 그러면 이거 뭐 특별히 물어보는 게 기울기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냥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 그치? 그러면 <coughs> 한번 집어넣어 볼게. F6을 구할게. 36, 36a, 13a의 제곱 플러스 2a야. 그치? 3을 넣어볼게. 9, 18a, 13a 제곱 플러스 2a. 그 다음에 빼봐. 빼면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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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마이너스 18a가 되고 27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러면 1 마이너스 a 27 마이너스 18a 3은 여기다 해놓은 거 좀 베낄게. 마이너스 9 플러스 18a 마이너스 13a 마이너스 2a. 3a를 넣은 걸 더하라 했잖아. 3a를 넣으면 9a의 제곱 18a의 제곱 13a의 제곱 플러스 2a 맞지? 그러면 두 개 더하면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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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마이너스 9a 제곱 남고 요거는 18a 남고 여기는 마이너스 9 남고 일단 이렇게 적어놓을게. 뒤에 부분 앞에는 전개 아직 안 했어. 그러면 27 마이너스 18a 마이너스 27a 플러스 18a 제곱 뒤에 것까지 이제 마저 적어볼게. 18a 마이너스 9 이렇게 하면 9a 제곱 남고 얘 사라지고 27a 적고 9 하면 18 이렇게 되겠네. 아이고, 그러면 요거를 전체를 gx라고 한번 볼게. Gx가 항상 0보다 크냐 이런 질문이잖아. 이 A가 x래. A에 대한 함수니까 이게 항상 0보다 크냐 어디서? 1보다 작은 데서. 그치? 이거 축방 얼마야? 18분의 27이잖아. 9, 2, 9. 2분의 3이지? 그러면 1보다 작다는 건 여기잖아. 여기서 항상 0보다 큰지 모르면 1을 넣어보면 되겠지. 여기다 1 넣어보면 9 마이너스 27 플러스 18 딱 0이야. 그러면 여기가 x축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1보다 작을 때 항상 양수인 거 맞지? 등호 안 들어왔으니까. 그치? 그러면 길이야. 어때? 그냥 계산 문제지? 17번은 생략하자. 18번 안 해도 되겠지. 18번 안 해줘도 되고 19번은 이상하게 푼 애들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볼게. 무조건 0 되는 게 관건이잖아. 이거를 0 되게 만들어야겠지. 그러면 x에다 나는 마이너스 4를 넣어보겠어. 왜? 그럼 좌변이 무조건 0이 돼서 마이너스 4를 넣으면 이거잖아. 그러면 f-2가 0인 걸 무조건 알게 되겠지? 그 다음에 x에다 5를 넣어봐. 그러면 이번엔 우변이 0이잖아. 그러면 9, f4, 0. 그러면 f4는 무조건 0이 되겠네. 그치? 그러면 요걸 알고 있으니까 요거를 맞게 구하려면 4를 해도 되고 4를 하려면 x에다 2를 넣어볼게. 2를 넣어보면 봐봐. 6, 4. 4를 알고 있으니까. 그치? 이게 0인 거잖아. 그러면 f1도 0인 거지. 그럼 3차 다항식의 세 근을 알았어. 최고차항 몰라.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1로 둬. 그치? 그런데 f2가 마이너스 8인 걸 줬잖아. 그러면 2를 넣어볼게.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8이니까 k는 얼마? 1이겠네. 그치? 그러면 fx를 구하라 그랬으면 쉽지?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전개해서 적어도 되고. 그치?
답은 전개해서 적을까? 그치? X 3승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6x 이거는 플러스 8. 그치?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해볼게. 두 근이 알파, 베타. 근데 봐봐. CBA지. ABCG 이거 외우고 있지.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알파, 베타가 근이면 알고 있지. Cx제곱 bx 플러스 a는 뭐가 근이야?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이 두 근이지. 왜? 증명해볼까? 봐봐. 여기를 알파, 아니 알파래. X제곱으로 묶어봐. A, 그치? 얘는 x분의 b, 얘는 x제곱분의 c. 요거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서 x분의 1을 여기 근에다 넣어봐. 그치? 그러니까 이걸 알파라고 생각을 해봐. 그치? 그러면 알파가 한 근이잖아. 그러면 이게 무조건 성립하는 거잖아. 요게 무조건 성립하는 식인데 요게 알파 베타가 근이면 베타라고 적어도 이거 마찬가지야. 근데 신기한 거 봐봐. 여기다 알파분의 1을 넣어봐. 그럼 C 알파의 제곱 알파분의 B A는 0이지. 어때? 이 식이랑 똑같지? 그치? 그러므로 알파가 근이면 알파분의 1도 근이다. 알파가 근이면 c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는 0도 근이다. 0도 근이다래. 0에서 알파분의 1도 근이다. 베타도 마찬가지지? 이렇게 적고, 그러면 여기서 잠깐 a라고 치환하면 a제곱 ba 플러스 a가 0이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서 a랑 근이 알파분의 1도 근이고 a1이라고 할게. a2는 베타분의 1도 근이야. 그치? 그러면 x분의 5를 a라고 치환한 거니까 얘가 알파분의 1도 근이고 얘가 베타분의 1도 근이잖아. 그치? 그러면 x는 알파분의 1 플러스 5가 근이고 다른 x 1, 2라고 적을게. 베타분의 1 플러스 5도 근이다. 그치?